간다! 슈퍼대시! 물 뿌리기. 간다! 슈퍼! 간다! 축구공 메테오처럼 날아간다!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셈. 내가 그런 거에 당할... 깨깨깨깨깨! 그렇게 약해서 어떻게 하나? 에, 무시하지 마! 야! 돼지쓰리 승. 까불지 마, 저 녀석. 아우! 그 다음 마지막 대결. 돼지 일, 돼지 이, 돼지 삼. 이승자는? 아, 나는 구석에서 쉬어야겠다. 우리를 감히 무시해? 그렇다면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강한지 한번 보자. 간다! 간다! 간다, 스피드! 간다! 간다! 지그재그! 간다! 간다! 아우, 까불지 마라! 야이! 아우! 아! 이런 바보들이 다 있네. 우리 이 대 일로 하면 이길 수 있다고! 아! 초강력 펀치! 아! 돼지쓰리 성공. 나이스! 나 이제 나간다. 나간다. 이제. 간다. 아! 잠깐만. 나갈 수 있는 방법이 뭐지? 저기요? 저 이겼는데요? 저기요? 저, 뭐라고요? 마지막 상대를 만나야 된다고요? 그러면은, 어, 아! 에... 아니, 저거를 어떻게 이겨! 아니, 저거를 어떻게 이겨! 아! 아! 거울이 승리.
밥이 개꿀.